아, 안녕하세요. 서울자취생활 열여덟 일차 어, 인데, 어, 사실 열두 시는 <laughs> 훨씬 넘었고, 네, 어제 빨래 돌리다가 잠들었습니다. 아, 잠깐 기다려야지 하는 동안에, 네, 정신줄이 <laughs> 이렇게 놔졌네요. 네, 그, 저 일하는 데는 시간별로 보고를 해야 되더라고요. 음, 음, 그래서 총 콜을 몇 번 했는지, 그리고 전화 받은 콜은 몇 개인지, 그리고 어, 신규 콜은 언제, 그러니까 몇 번 했는지, 재통화는 몇 번 했는지, 그래서 가망 고객은 몇 명이나 있는지, 음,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그거를 시간별로 보고를 해야 되고, 여섯 시 반 일이 끝나면 전체 콜 관련돼서 지금 그 이 내용들에 대한 거를 다시 적어야 되고, 매일 일지를, 사실 저는 아직 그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지 적는 거를 못 배웠었는데 어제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지 작성하는 것도 이 관련된 거, 방문 고객 누구 있는지, 가망 고객 누구 있는지, 그 저 연락처, 그리고 그 고객들하고 어떤 대화들을 나눴는지 그런 것도 작성해야 되고, 오늘 하루 동안에 자기가 일을 하면서 문제점에 대한 거, 그리고 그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것인지 이런 거를 <clears throat> 작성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거를 그 팀장님이 아침에 열 시 정도, 팀이 없으면 열 시 정도에 그 보고서 관련된 거 일일이 다 체크해가지고 바로 바로 피드백을, 피드백을 주시는데, 네, 오늘부터는 그 피드백을 듣게 생겼습니다. 아, 사실, 어, 첫날, 첫날 다른 분들 피드백 듣는 거 보고, 아, 일 제대로 배우겠구나 생각은 했어요. 좀 강성인 스타일의 그런 팀장님이셔가지고, 네, 이십 대 때 여기 회사 왔으면 전 하루 만에 <laughs> 그만뒀을 겁니다. 네, 내가 사십 대여서 그나마 여기 남아있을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랬고, 음, 전화를 하고 통화를 하면서, 네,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해요.
네, 음, 그러고 있고, 어제 또 퇴근길에는 비가 와가지고 비를 아주 흠뻑 맞았습니다. 그 옛날에는 이거를 뭐 생쥐, 비 맞은 생쥐, <laughs> 생쥐꼴이라고 하는 그런 말을 썼던 것 같아요. 어제 빨래 돌리다가 그래서 음, 시간이 오래돼서 다시 탈수를 하고 있는, 헹굼 탈수하고 있는 중이고, 음. 네, 비 잔뜩 맞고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이제 물, 차 지나가면서 물 튀고, 아, 그래서 저녁 때에는 아, 오늘은 좀 따뜻한 거 먹고 싶다는 생각에 비 맞은 꼴로 <laughs> 까치산역 앞에서 네, 우동이랑 김밥 먹고 들어왔습니다. 네, 먹고 <laughs> 얼굴은 부었고 <coughs> 목소리는, 목소리는 갔네요. 음, 그랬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냥 이 시간들이 음, 음, 저한테는 필요한 훈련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, 어, 그냥 잘, 일을 잘 배워야지라는 생각을 해요. 네. 그리고, 음, 이제 같은 이제 영업 일을 하다 보니까, 어, 저는 일할 때는 일에 좀 많이 몰입하는 편이어서, 네, 일 생각만 열심히 합니다. 근데 이걸 하다 보니, 음, 그 회사 생활은 관계 이런 부분들도 있잖아요. 근데 전, 음, 아, 나 지금, 음, 이런, 이렇게 왕따 당하는 건가? <laughs> 뭐 싶은 생각도 들고, 네. 근데 <clears throat> 솔직히, 음, 아주 솔직히 얘기하자면 그러거나 말거나 전 이걸 해야 되거든요. 음. 진짜 한가해서 네, 시간 남아 돌아가지고 지금 이 일 들어온 게 아니니까요. 그리고 일부 이제 저 알던 분들은 제 성향이랑 영업이랑 안 맞는 걸 알아서 그냥 취직을 하지 뭐하러 이런 일을 했, 해야 하고 있냐 이런 얘기들도 하세요. 음.
이유가 있겠죠. <laughs> 네, 굳이 이때 어, 저도 저랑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 일을 어, 찾아서 하는 이유는 있겠죠. 음. 잘, 잘 배우고 그냥 잘 버티고 일단은 해보고, 네, 일단 한 달은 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우, 자다가 일어나서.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이 왜 추천해주는지 저도 몰라요. <laughs> 네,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보시다가 네, 가셔도 됩니다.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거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지금 사실 새벽 한 다섯 시는 됐기 때문에 잘 쉬실 분들은 잘 쉬시고, 네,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